안녕하십니까, 도깨비밸류입니다. 자, 지난주가 아니죠. 어제는 뭐 주말 낀 것이 아니고 휴일 어린이날이었기 때문에 제가 잠시 <laughs> 순간 착각했습니다. 오늘이 월요일인 줄 알았네. 오늘은 이렇게 휴대폰으로 영상을 녹화하고 있습니다. 현재 시간 7시 55분. 자, 우리 증시 가격 조정을 좀 받았습니다. 가격 조정 이렇게 나올 것은 미리 예측을 했기 때문에 제가 유튜브에서 누차 말했듯이 저는 팔 거다 팔고 호텔신라 등 몇 종목만 샀는데 그 종목들이 지금 수익을 보고 있는 거고, 자, 그렇다면 오늘부터 또 어떻게 될 것이냐 궁금하실 거 아닙니까? 와, 공매도니 뭐니 어쩌고 하면서 내 종목도 많이 빠지고 지금 고민들이 많으실 겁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어떻게 되냐. 자, 미국장이 이틀 동안 빠졌습니다. 이틀 동안 간밤에는 보합권이었고, 그러나 나스닥은 0.3% 하락했고 다우지수는 조금 올랐고, 그러니까 간밤에는 미국 증시가 보합에 끝났다면 보면 되겠습니다. 그러네 전날은 나스닥이 2% 이상 빠졌고, 그리고 S&P나 다우존스는 소폭 하락, 뭐 상승한 종목도 있고. 그런데 하락한 이유를 보셔야죠. 옐런이 오바마 때 한참 힘쓰던 옐런이 또다시 민주당이 정권을 잡으니까 옐런이 나타났는데, 옐런이 테이퍼링 얘기를 했어요. 테이퍼링이 뭐냐? 경기 흐름이 나빠서 자금을 잔뜩 풀었죠. 유동성 자금을 잔뜩 풀었단 말이야. 그거를 이제 살살 걷어들일 때가 되지 않았느냐, 옐런 미 재무장관이 말을 했습니다. 그 말에 의해서 나스닥이 이제 급락이 나온 건데, 우리 증시도 여기에 영향을 안 받을 수는 없어요. 안 받을 수 없기 때문에 오늘이, 자, 여기서 잘 들어보세요. 이해를, 초보자들은 이해가 안 가겠지만, 그래도 나도 주식장에 좀 몇 년 했는데, 이런 분들은 제가 하는 얘기를 잘 들으셔야 돼요. 자, 미국 증시가 없다고 치고, 미국 증시가 전전날 하락 안 했다 치고, 그런 흐름만 보면은 단기적으로는 우리나라 오늘 반등이 나오는 날입니다. 엊그제도 오전에는 하락했다, 오후에는 상승했듯이 제가 뭐라 그랬어요? 삼성전자는 오를 거다. 저는 그렇게 예측을 했기 때문에 다른 종목들 빠졌어도 삼성전자가 이틀 동안 조금씩이라도 올랐기 때문에 지수 하락을 더 이상 떨어지지 않게 막아준 거예요. 하이닉스하고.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공매도 건이든지 뭐 이런저런 분위기에 가격 조정을 받았기 때문에 오늘은 반등이 나오는 날입니다. 그런데 미국 증시 흐름이 나스닥이 이렇게 빠졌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는 저로서도 조금 지켜봐야 된다는 거예요. 이해가 가십니까? 우리 증시만 봐서는 오늘 반등이 나오는 날, 그런데 미국 증시의 영향을 우리 증시가 커플링이 될지 디커플링이 될지는 지켜봐야 된답니다. 그런데 확실한 거 하나는 있습니다.
제가 지지난주부터 말을 했죠. 제가 왜 수익난 종목을 다 팔았고 신규 종목 호텔신라로 집중적으로 매수했느냐 말을 미리 다 유튜브에 올려드렸습니다. 그거는 최근에 오른 종목들 많이 빠질 것이다. 운 나쁘면 몇십 프로 하락하는 종목도 나올 것이다. 요렇게 미리감치 말을 했어요. 결국은 제가 그런 말 하고 나서 코스닥이 급락이 나왔죠. 코스피보다 코스닥이 더 안 좋거든요. 미국 증시도 기술주들만은 나스닥이 안 좋은 거예요. 그래서 가벼운 종목들 조심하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가벼운 종목들. 그래서 보시면은 아난티라든지 그런 종목들 최근에 상승이 전혀 없었어요. 몇 달 동안 계속 하락만 했었어요. 그런 종목을 매수한 거예요. 저 사람이 왜 저런 종목을 매수할까? 그걸 아셔야 됩니다. 최근 몇 달 동안 소외된 종목. 그래서 오늘 5만원 리딩 종목 한 종목 더 추가할 건데 그 종목도 지금 4개월 동안 하락만 했어요. 4개월 동안 하락만 했다니까요. 그 종목을 오늘 1차 매수 들어갈 거예요. 지금 증시가 뭐 다시 위로 올라갑니다. 이런 급상승 나옵니다. 이런 분위기는 아니기 때문에 오늘 들어갈 종목도 3차, 이 종목, 오늘 들어갈 종목은 세 번에 나눠서 매수할 겁니다. 그런데 오늘 1차 매수만 할 겁니다. 그러니까 나는 투자 금액이 5천만 원인데 나는 오늘 알려주는 종목에 1,000만 원만 들어갈 거다. 이렇게 계획을 잡고 있어. 그러면 오늘을 들어갈 금액의 3분할이니까 330만 원만 들어가면 되겠죠. 매수신을 주면. 그런 식으로 가는 겁니다. 지금은 그런 식으로 다가가야지 많이 오른 종목들, 예를 들어서 최근에 40% 올랐어. 한 달 동안. 그 종목 최근 하락 시에 20% 빠졌어. 그런 종목들은 기술적으로 반등이 나오거든요. 그런데 기술적으로 반등으로 직전 고점까지 다이렉트로 가느냐? 그게 아니에요. 잠시 올랐다가 또 내려옵니다. 그게 기술적 반등인 거예요. 지금은 기술적 반등 구간이지 추세 반등 구간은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얼마 전에 자, 코스피 지수가 3150을 지켜주면 또다시 3200으로 가겠다. 자, 보세요. 3150에서 3200으로 가는 건 50포인트밖에 안 돼요. 2, 3일만 올리면 50포인트예요. 50%가 아니고 50포인트. 그거는 뭐냐? 단기간이란 말이야. 단기간 동안 또 올라가는 종목을 잡아서 단기로 먹고 나와야 된다는 얘기예요. 편안한 구간은 아니란 얘기예요. 이해가 가시나요? 편안한 구간을 가려면 최근에 몇 달 동안 많이 하락한 종목을 공격을 해야지, 최근에 급등했다, 조정을 받고 잠시 기술적 반등 나오는 종목을 들어가서는 단기로 먹고 나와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해를 잘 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거 코스피 차트입니다. 3150을 넘어서 최하 3180까지는 오늘하고 내일하고 그리고 다음 주에 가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우리나라 증시 헤드앤숄더가 나옵니다. 헤드앤숄더는 제가 지난달부터 말씀을 드리죠. 헤드앤숄더가 나오면은 하락이 클 수가 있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어요. 제가 어떤 종목 한화솔루션을 말한 것 같네요. 아, 여기서 이렇게 되면 헤드앤숄더가 나오는데요. 헤드앤숄더 나오고 한화솔루션 급격하게 하락했지 않습니까? 조금 이따 한화솔루션 한번 보여드릴게요. 헤드앤숄더 차트는 거의 다 정확하게 맞아 떨어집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증시 여기 왼쪽에 보이시죠? 여기 코스피 지수 3200 쌍봉을 만들었잖아요. 쌍봉 만들고 떨어지다 지금 반등이 나오는 거 아닙니까? 3120을 지켜주고, 그쵸? 3120 왼쪽으로 보세요. 코스피 지수가 4월 달에 3월 말부터 4월 달에 쭉 올라오다가 4월 중순에 3120, 150 구간에서 잠시 횡보하다가 3200으로 급격하게 올라갔지 않습니까? 그거가 왼쪽 어깨를 만든 거예요. 그리고 머리를 3200 쌍봉을 두 개를 만든 거예요. 그래서 지금 3120 밑으로 지난 이틀 전에, 그러니까 어제 쉬었으니까 3월 3일이죠. 아니 5월 3일. 5월 3일 날 3120 밑에 내려왔다가 3147까지 왔는데 여기서 3150에서 횡보를 하면은 안 좋다는 겁니다. 3150 뚫고 올라가야 돼요. 그러려면 삼성전자가 더 올라가야 되겠죠. 그래서 일단은 저는 삼성전자가 반등을 할 거로 보고 제가 며칠 전부터 삼성전자 분할 매수 하자고 한 건데 소폭의 상승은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지금 어느 정도 성공의 삼성 매수 건은 성공의 길로 간다 이렇게 보고는 있는데 아직은 완성 작품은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삼성전자 오늘도 올라야 됩니다. 오늘도 올라야 되고 코스피 지수가 3150을 뚫고 올라가고 좋은 흐름에 맞춰놔야 헤드앤숄더를 만들지 않고 올라가는 길로 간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저는 헤드앤숄더 만드는 것 같다, 코스피 지수가. 그러면 호텔신라 저는 목표를 10만원 보고 있는데 저는 지금 8% 정도 수익 중이거든요, 호텔신라. 그런데 흐름이 별론 것 같다. 그럼 호텔신라도 비중을 줄일 겁니다. 목표 10만원을 잡고 가지만은 그거 줄이고 9만원 위에서 매도할 거란 얘기예요. 그래서 흐름을 잘 봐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지금 중요한 구간이란 이 얘기예요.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종목 한번 보겠습니다.
한화솔루션 한번 볼게요. 차트 한번 볼게요. 자, 한화솔루션이 지난 2월 달에 6만원대 찍고 쭉 내려왔죠. 6만원대 찍고 지금 44,000원대 갔다가 다시 치고 올라가야 되는데 지금 증시 흐름이 이런데 한화솔루션이 치고 올라갈 상황은 절대 아닌 것 같고, 헤드앤숄더가 뭐냐? 6만원대 찍은 거는 머릿속에서 지우세요. 머릿속에서 지우고 4월 초에 5만원 위에서, 그리고 우리가 거래했던 4월 중순에 5만원 위에서 52,000원 사이, 그 사이 쌍봉을 만들었죠. 쌍봉을 만들고 48,000원을 지켜줬어야 되는데 그 밑에 떨어졌단 말이에요. 이거는 지금 차트 보니까 큰 흐름의 헤드앤숄더잖아요. 잘 보세요. 자, 이렇게 보여드리잖아요. 작년도 12월달, 11월달 보세요. 52,000원짜리 만들었죠. 여기 그 매집군이 있잖아요. 그리고 2021년도 1월달하고 2월달 보면 6만원대로 쫙 치고 올라갔죠. 6만원대 한번 간 적 있잖아요. 그게 머리예요. 그리고 52,000원대 왼쪽에 차트가 있고 오른쪽에 차트가 있고, 이게 헤드앤숄더 만든 거예요. 얼마 전에 52,000원을 뚫고 갔어야 되는데 제가 그래서 힘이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팔고 나오겠습니다. 이렇게 했던 거 아닙니까? 자, 보세요. 헤드앤숄더를 딱 만들었단 말이에요. 이런 증시는 힘이 없는 거예요. 요번에 한화솔루션이 다시 올라가더라도 5만원이 이제 저지선 되는 겁니다. 5만원 못 뚫고 가면은 44,000원 밑으로 쭉 내려올 확률이 아주 크다는 겁니다. 이런 게 헤드앤숄더 차트입니다. 그걸 알고 가셔야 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종목 리뷰는 하지 않겠습니다. 엊그제 전전날 kg모빌리언스 우리 전 회원들한테 제가 11,000원 위에서 팔아라 하고, 어제는 쉬었으니까 그저께 갑자기 모빌리언스가 급락이 나와서 10,200원까지 빠져서 우리는 그때 재빠르게 또다시 재매수를 했다. 제가 알려드렸죠. 근데 kg모빌리언스 이렇게 급락을 했다가 반등이 나와서 오히려 상승으로 끝났어요. 분봉으로 보여드릴게요. 분봉. 이렇게 급락이 나왔다가 이것을 기회로 저는 재빠르게 매수했는데 5% 정도 올라서 끝났다는 얘기입니다. 이런 종목을 잡아야 돼요. 조정 구간에서 공매도 분위기로 쫙 빠지는데 메리트 있는 종목이 이때 훅 빠지면 그때 들어가야 된다는 얘기예요. 지금 들어가는 것도 애매하죠. 저희 회원님들처럼 10,300원 그 구간에 들어갔어야 된다. kg모빌리언스 말고도 이번 조정 구간에서 아차, 이런 종목은 지금 산다. 그런 종목이 있습니다. 많지는 않지만 그런 걸 골라서 사셔야 돼요. 그리고 어제 제가 씨젠 올려드리면서 씨젠과 비슷한 흐름으로 간 10여 년 전에 비슷한 흐름으로 간 셀트리온을 제가 보여드린다고 했는데 어제는 제가 오후에 바빠서 못 올려드렸습니다. 오늘 장 마감하고 셀트리온 흐름이 이렇게 갔고 도깨비 밸류가 10년 전에 셀트리온을 이렇게 예측을 했는데 제가 예측한 그대로 가서 100% 이상 수익을 보고 여기가 고점이다 하고 고점이라고 제가 멘트를 드리고 나서부터 빠지기 시작하면서 반토막이 났다. 이 흐름을 제가 정확히 제 어플에 올려드린 증거 자료와 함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오늘 마감의 셀트리온 올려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도깨비 밸류였습니다.